농약병이나 폐기물 등 지난해 사용한 각종 영농 폐기물이 여전히 농경지 주변에 방치된 곳이 많습니다. 특히 상수원 보호구역과 인접한 속초 일부 지역의 경우 식수 등 이 차 오염까지 우려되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확이 끝난 농경지 한쪽에 농약병이 잔뜩 쌓여 있습니다. 어림잡아 수천 병, 농민들이 쓰고 버린 걸 농업단체가 모아놓은 겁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떨어져서 토양에 있고 비가 오면은 스며들어가고 하다 보면은 토양 원인 오염의 주범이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저희.
실제로 일부 용기에는 제초제 등 쓰고 남은 농약들이 잔뜩 남아 있습니다. 바로 옆 둔치 너머 직선거리로 약 오십 미터 앞에는 속초 지역 주요 상수원인 쌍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농약병은 대부분 이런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상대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강한 바람 등의 영향으로 인근 하천에 유출될 수 있습니다. 인근의 한 농경지에는 이 톤이 넘는 폐비닐이 성인 키 높이만큼 쌓여 있습니다. 정부나 지자체가 마련한 공동 집하장 등이 없어 농민단체 회원 소유 사유지에 쌓아둔 겁니다. 바람에 유출된 폐비닐도 여기저기 눈에 띕니다.
소규모 자연부락에서는 실시간 처리나 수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놓을 수 있는 공동 집하장 형태의 모아놓을 수 있는 부지가 절실한 상태입니다.
속초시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다며 매립장 같은 부지를 확보해 영농 폐기물을 임시 보관할 수 있는 공동 집하장 등의 시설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